어, 이거는 이제 어, 빤딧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빤딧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학자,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지식, 지식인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빤딧이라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어, 어떤 언어, 특히 이제 산스크리트나 종교적으로 훌륭하신 분들, 학, 학자들, 이런 분들을 가지고 빤딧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 빤딧이라고 하는 이제 명칭을 이제 가질 만한 분, 그러니까 뭐 대시인이거나 철학자거나 뭐 교수나 이제 선생, 이제 이런 분들한테 쓸 수 있는 말이 바로 빤딧입니다. 그 다음에 라마짠드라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또 바라띠라고 하는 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라마짠드라 바라띠라는 사람이 백일곱 개의 게송 플러스 사를 이제 그 지으신 분인데, 이분은 이제 벵갈 지방의 가우다라고 하는 이제 나라예요. 가우다. 가우다국. 그 당시에는 이제 나라가 많았지요. 인도는 뭐 원래 나라가 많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나라가 다르다면은 언어가 다르다는 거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요. 그래서 가우다라고 하는 국에 웨라와띠라고 하는 마을에서 태어났고, 까띠아야나의 이제 그 가족들, 이제 그 까띠아야나라고 하는 이제 가족으로 유명했고, 그는 논리와 문법, 수사학 등 다양한 과학 분야와 과학과 힌두교의 신화, 뭐 뿌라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걸 이제 신화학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어떤 이제 신화라고 하는 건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어, 어떤 이제 그 고대 어떤 이야기들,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정통 공부를 많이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에, 스리랑카, 제가 이제 이렇게 발음을 했어요. 스리랑카. 그러니까 스리랑카, 랑자가 아니에요. 랑이에요. 그게. 스리랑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에, 그게 발음이 안 되니까 이제 어, 스리랑카라고 이제 그렇게 보통 하죠. 근데 이제 저는 이거를 이제 스리랑카라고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스리랑카의 예, 자야와르다나 뿌라라고 하는 이제 동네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어, 스리랑카의 이제 그때 왕은 바로 이제 요거죠. 에, 파라크라마 바후라고 하는 이제 그 왕이 예, 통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상가라자라고 하는 승왕이 있어요. 승왕이 바로 라훌라, 스리 라훌라라고 하는 이제 그, 그 스님이 이제 승왕, 분이었고, 그분한테 이제 많은 것을 이제 배워요. 그러니까 이분이 왜 갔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내용은 없지만은 실제로 그 학자들 가운데서 어 이제 어 불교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으로 이제 볼 수밖에 없어요, 힌두교도들은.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이야기들이 이제 쭉 있는데, 그건 나, 나중에 하기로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숭앙한테서 직접 이제 불교를 배우게 되고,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아마 여러 해를 있었을 거예요. 있으면서 이제 불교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자기가 믿, 믿어왔던 힌두교를 이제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삼보에 귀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개종하고 나서는 이제 박디샤따깜이라고 하는 신앙 백송, 이거를 이제 저술을 합니다. 산스크리트로 그것도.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열두 개의 곡조가 이제 들어가 있어요. 아까 이제 들어보셔서 알겠지만은 곡조가 이제 많이 바뀌죠. 그래서 열두 개의 곡조를 가지고 이걸 이제 만들어줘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거의 그 스리랑카에서는 이제 국보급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지만은 실제로 많은 것을 이제 그 뭐랄까 어 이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어요, 이게. 왜냐면은 산스크리트잖아요, 또. 이게 거기가 빨리어 같았으면 아마 좀 더 많이 알려졌을 텐데, 이게 이제 산스크리트로 돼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곡조가 있는데, 이 곡조를 곡조대로 하지 않고, 그 빨리어식으로 읽으면 재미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어떻든, 어, 이제 그, 이, 그 신앙 백송을 짓고 나가지고, 붓다가마 짜끄라와르띠라고 하는 이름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에게 귀의해가지고 법륜을 굴리, 굴리는 분, 아마 이런 명칭으로 이제 아마 써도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이제, 그런 이제 그 대단한 이제 그런 이제 그 분이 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또 쓴 게 있죠, 이제. 그래서, 어, 인도 사람들은 이제 불교에 대해서 굉장히 참 아주 미묘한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뭐냐면은, 어, 불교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니까는, 아, 그 불교 그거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졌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근데 문제는 힌두교하고 교리가 너무나 틀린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인도교는 이제 카스트, 이제 사상 계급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특히 상위층 계급에서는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밑에서 치고 올라오질 못해요. 이게. 왜냐면 계급이 다 있으니까. 직업이 정해져 있고 또 직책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이게 이제 계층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인도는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한번 이제 그, 어, 상위 클래스가 되면은 거기서는 절대 거기서 이제 뭐 바뀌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항상 그, 그 통치하는 사람 통치하는 그 대, 뭐 조상 대대로 이제 이렇게 이제 내려오고 또, 어, 사도 수행자라고 하죠. 그런 분들은 계속 또 그대로 하고, 그러니까 선생은 선생께 대대로 이어나가는 거예요, 그냥. 군인은 군인대로 뭐 대대로 이제 이어나가고. 그러니까는 너무 편한 거예요, 그게. 근데 불교의 대표적인 건 뭡니까? 불교는 평등이에요. 그러니까는 너무 이게 이제 그, 그, 뭐랄까, 괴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불교와 그 힌두교는. 근데, 어, 세계적으로 알려진 거는 불교잖아요. 인도의 그 사상 가운데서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자부심은 가지고 있는데 교리적으로 문제가 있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그 계속 그 불교가 인도에서 소멸하면서도 마찬가지로 그 학자들 측에서는 계속해서 그 스리랑카 또는 미얀마로 이제 갑니다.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이제 저 사람들을 이제 뭐야 그, 그 힌두교로 개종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하나는 아 맞아, 부처님이 우리나라에서 태어났지. 그러면은 그 우리나라에서 그 그분이 과연 어, 무엇을 가르쳤는지 그런 것을 이제 대충은 알겠지만은 실제로 그 접하지 않으면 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갑니다. 가가지고 현재 어, 대표적인 이제 그 학자가 이제 두 명이 나오는데, 이제 한 사람은 바로 이 라마짠드라라고 하는, 예, 이 반딧 라마짠드라라고 하는 분이 스리랑카에 가가지고 이제 그 불교로 개종하면서 지은 신앙 백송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또 뭐야 그 나마까라, 우리 토요일 날 하는 거, 그게 이제 그 학자가 또 어, 인도 학자가 미얀마에 가가지고 거기서 불교를 배워가지고 거기서 개종을 하고서 만든 게 바로 빨리어로 된 나마까라예요.
마하나마까라라고 하기도 하고, 나마까라 가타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는 그것도 참 대단한 것, 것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어, 빨리어로 돼가지고, 그래서 좀 많이 알려져 있는 편인데, 이 박디샤따깜, 이 신앙 백송은 좀 이제 덜 돼. 그리고 이 내용을 보면은, 이제 그, 뭐랄까, 자기가 왜 개종을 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여기에 이제 그 담겨져 있어요. 그 내용들을 이제, 어, 독송도 하고, 또 이렇게 이제 그 알아나가는 거죠, 이제. 얘가 이제 그, 이 곡조의 이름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어, 첫 번째가 이제 샤르둘라 위크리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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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따단, 따다다단, 딴, 딴, 따단, 딴, 따단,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수락다라는 이제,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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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따다다다다다단, 딴, 따단, 딴, 따단, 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카리니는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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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열두 개의 곡조가 나와요. 열두 개의 곡조에 이제 몇 개씩 들었는지 이제 조금 제가 번호를 적어놨어요. 예, 샤르둘라 위크리탐 열세 개의 게송, 열두 개의 게송, 현재 이제 대체로 제일 많은 게 오십아홉 개인 후스피타그라. 요게 이제 제일 많죠. 나머지는 뭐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고. 그래서 오늘도 몇 개는 그래도 해석을 해야 되겠죠. 이제 제일 위에 올라가서. 자, 박.